조영제 그런 부작용이 심하지 않냐, 조영제 맞고 이렇게 검사를 한다는데 몸에 주사를 맞고 뭐 이상한 거를 몸에 집어 넣는다더라. 또 이제 동의서를 보니까 뭐 죽을 수도 있고 과민 반응이 생길 수도 있고 호흡 부전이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이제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산 사랑의 병원 신경과에서 일하고 있는 한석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조영제가 어떤 건지, 조영제 검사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데서 여기 머리 이렇게 놔두고 침대에 가만히 누워만 있으면 됩니다. 조영제를 쏘는 동안에 기계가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갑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 영상을 얻어서 피가 어떻게 흐르는지, 혈관 기형은 있는지 그런 거를 판단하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나 CT 검사하기로 했는데 아니면 MRI 검사하기로 했는데 그 조영제는 대체 뭐냐, 이제 조영제 검사를 꼭 해야 되냐, 또 이제 조영제 검사를 해야 되면 이제 보통 이제 주사를 맞고 해야 되는데 그 주사 맞기 싫은데 그냥 하면 안 되는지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영제가 뭐냐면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물감 같은 겁니다. 저희가 그냥 도화지에 이제 그림 같은 거 봤을 때 보면 이게 구분이 잘 안 되잖아요. 흑백 사진으로 봤을 때 이게 뭐가 뭔지 이제 구분이 안 되는데, 혈관을 통해서 조영제를 사용해서 이제 물감 같은 거를 뿌려 가지고 그러면 이게 이제 물감의 색이 드는지 아니면 안 드는지, 아니면 혈관 같은 경우에 혈관이 이렇게 가는지 안 가는지, 그거는 조영제를 사용해야만 정확하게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영제 검사를 하는 게, 조영제 그런 부작용이 심하지 않냐, 조영제 맞고 이렇게 이상 반응이 생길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당연히 이제 저 같아도 걱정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상한 뭐 검사를 한다는데 몸에 주사를 맞고 뭐 이상한 거를 몸에 집어 넣는다더라. 또 이제 동의서를 보니까 뭐 죽을 수도 있고 과민 반응이 생길 수도 있고 호흡 부전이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이제 조영제 사용해서 부작용이나 이상 반응이 생길 확률은 굉장히 희박합니다. 또 생긴다 하더라도 그냥 경미한 수준의 피부 두드러기나 아니면은 약간 좀 화끈거리는 느낌, 약간 좀 불편한 느낌, 가슴이 좀 뜨겁다거나 머리가 좀 화끈거린다거나 이런 경우에서 이제 그치는 경우가 많고, 또 피부 두드러기나 피부 부작용이 이제 알레르기 반응으로 심하게 나타난다 하더라도 주사 치료나 아니면 이제 간단한 처치만으로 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호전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조영제가 뭐냐? 그 조영제의 성분은 CT랑 MRI가 일단 좀 다릅니다.
CT 조영제는 일반적으로는 MRI 조영제보다는 좀 더 안 좋습니다. 일단은 이제 피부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이나 콩팥으로 빠져나갑니다, 조영제가. 콩팥에 이제 안 좋으신 분들은 신독성이라고 하는데요. 콩팥이 조영제로 인해 손상되는 경우가 이것도 흔하진 않고 드물게 보고가 됩니다. 연세가 많으시거나 콩팥이 기존에 안 좋은 분들은 CT 조영제 검사를 할 때 좀 주의를 하시거나 아니면 CT 조영제 검사는 그냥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이제 콩팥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 이제 MRI 조영제는 성분이 가돌리늄이라고 해서 이제 요오드 성분인데요. 처음에 역사적으로 매독 치료제로 쓰던 겁니다. 매독 치료제로 이제 쓰다 보니까 소변이 흰색으로 나온다. 이게 뭐냐 해서 요오드 성분인데 소변이 흰색으로 나오는데 그러면은 검사를 할 때 써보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발전을 한 게 MRI 조영제인데요. MRI 조영제는 CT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뭐 100% 안전하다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피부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이나 조영제 신장 독성 반응도 CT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리고 MRI 조영제 같은 경우에는 CT랑 다르게 그 독성이 아주 크지 않기 때문에 약간 성분이 다르지만 이제 MRI 조영제는 좀 더 신장 콩팥 기능이 안 좋다거나 이제 CT 조영제 알레르기 반응이 심하게 나타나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할 수 있다. 그래도 알레르기 반응이 아주 심하게 나타난다거나 콩팥 기능이 아주 안 좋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영제 MRI 검사도 경우에 따라서는 좀 주의해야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상담을 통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영제가 이렇게 뭐 두드러기나 알레르기 반응도 생길 수 있고 콩팥 기능도 떨어뜨릴 수도 있고 아주 드물어서 뭐 뉴스나 신문에 나올 정도긴 하지만 이제 쇼크로 이렇게 이제 쓰러지는 분들도 있는데, 그러면 이거 괜찮은 거냐, 뭐 이거 왜 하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학회 입장에서는 그런 이제 부작용 위험도가 있긴 하지만 매우 희박하고, 그리고 이제 그 검사를 해서 이런 위험도를 따져 봤을 때 감안을 하더라도 검사를 해서 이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평가를 하는데 이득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도 검사를 하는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이제 국내 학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조영제 검사를 할 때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과도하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그런 돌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병원에서 충분히 응급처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검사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조영제라는 거는 좀 더 정확한 영상, 정확하게 보려고 하는 거고, 물론 100% 안전하진 않지만 세상에 100% 안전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100%는 아니지만 거의 99% 안전하기 때문에 그 1% 가지고 너무 작은 거를 확대 해석해서 너무 불안해 하시거나 너무 걱정해 하시거나 그럴 정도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은 마시되, 자기가 조영제 반응이 있는 특이 체질이거나 콩팥 기능이 너무 안 좋다거나 아니면 과거에 조영제 검사를 했을 때 이상 반응이 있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검사할 때 주의를 하되, 나머지 경우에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내에 맞게 검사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